어.
Why 만델라 스타디?
<laughs>
아,
만델라 대통령, 남아프리카 공화국.
네, 설명해, 설명해줘서 알았지, 그래서.
아니 근데 아니 자유의 나라에서 만델라는 모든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렇죠.
흑인 그, 흑인 해방 그것 때문에 아마.
흑인 인권을 위해서.
어,
대단한 사람이죠.
대단한 사람이네.
근데 만델라도 들어 모은 것처럼 어렵게 사람 아니었다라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럴 수도 얘기할 수 있을 거야.
음.
근데 거기 보니까 백인 흑인하고 결혼하면 부부인데도 같이 못 다녀요. 더 떨어져 다녀야 돼요. 엄청 그러죠. 그래, 그렇더라고요.
좀 갈매기 아닌가?
난 저거 짜주는 건 진짜 못 먹겠대. 한사도 저거 짜, 짜주는 거 맛있다는 사람도 있는데. 어우, 새 크다. 어.
갈매기처럼 생겼냐? 꼭.
뭔 새가요? 저 새요.
여기 새.
저 엄, 엄, 엄청 큰데 저거?
예. 독수리가 비슷하기도 한 것 같은데 갈매기처럼 생겼어.
아, 여기 근데.
이게 세차장인갑다. <laughs> 오토바이 세차.
아.
그러네.
네.
오토바이 세차장. 어. 건물은 다 그대로 박람회 여기.
이제 그런 개념 없지 지금.
건물은 이제 또 와봐요.
그런 개념은 좀 없겠죠.
어, 저기 핸들미가 있다. 이거 고장나가지고 서있네. 타이어, 예, 수리하는 데가 자파점 같은 거.
여기는 수리하는 데 같고.
응? 경찰인가?
견인차 같았는데?
견,
어, 나이트클럽 같지 않아?
어?
않아 저거?
택스, 택스, <laughs> 택스 라운지.
테, 테크노 뭐 그걸 저런 게 더 잘 보이네.
<laughs>
<laughs>
왜?
근데 정말 복잡하게 있다. 이렇게. 건물도 그렇고 위에도 그렇고.
기름값은 얼마냐?
그렇죠.
일 갤런에 육천, 이천 원.
비슷한데 이천 원이면
근데 이게 리터인지 갤런인지 모르죠.
리터겠죠?
아니, 갤런일 수도 있어요.
일 갤런이 몇 리터인데?
그게 삼 점 거의 한 사 리터 정도 돼요.
팔 리터?
음. 여기 또 마일 쓸 건데 아마.
마일 쓰겠지? 영국, 영국 쪽이면 키로 안 쓸 것 같은데?
예. 영국 쪽이면 마일 쓸 거, 갤런으로 쓸 거예요 아마.
피트나 피트나 마일이나. 이것도 무슨 상가 같은 거네.
음.
아니.
저 쌀, 쌀 파는 것 같은데.
쌀? 아, 저거, 저, 저, 저거?
예.
쌀 아닌 것 같아.
시멘트인가?
시멘트 같아, 시멘트. 의료,
음. 시멘트 같다.
어, 식료품점 있고.
옷도 팔고. 복잡하네.
내가 나름 육교인데 아무도 육교로 안 올라가는데. <laughs> 애들만 올라가네, 애들만.
애들이 착해, 어느 나가도. 아, 여기는 진짜. 지금 아직 캄팔라 안 벗어났지?
예. 거의 끝부분 쪽인 것 같아요.
캄팔라 끄트머리.
두리안이야?
저기
파인애플이랑,
두리안이네.
아, 두리안이에요?
두리안이네요.
제, jackfruit야?
예, 그런 것 같아요.
두리안이야.
두리안치고는 좀 크긴 한데.
Jackfruit 같아. 얘네들 동남아 쪽하고 과일은 비슷한 것 같아.
예. 거의 채소도 다 동남아랑 비슷한 것 같아요.
동남아.
중국이랑 검은데?
그, 파이팅? 너무 자, 자주.